안녕하세요. pilates 소연쌤. 오늘 바렐과 softball로 운동하는 거 찍어볼게요. 먼저 spine stretch 자세로 내려갑니다. 두 발은 발가락이 삼 층, 발 뒤꿈치 사 층이에요. 마시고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최대치로 익스텐션, 엉덩이 조이면서 천장 바라보시고요. 공을 뒤로 보내주세요. 여기서 공을 머리 위로 그리고 엉덩이 쪽으로 크게 서클을 그리면서 손을 서로 토스해주세요. 자, 어깨 근육 사용하시고 어깨 관절 천천히 돌리면서 자, 이번에는 우리 side bend 동작으로 들어갈 거예요. 바렐에 기댄 쪽 발은 앞쪽 사다리에, 위에 쪽 발은 뒤쪽 사다리에 두시고 내 몸을 사선으로 두신 상태에서 공을 앞뒤로 크게 서클 갑니다. 자, 이때 내 몸이 옆으로 떨어지지 않게 버티고 있는 건 척추 기립근과 엉덩이, 복부의 힘이에요. 여기서 기립근의 작용이 조금 더 크겠네요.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위아래로 이번에도 서클을 돌려주세요. 이때 어깨 올라가지 않게 주의하시고 옆으로 공을 끼운 상태로 옆구리 무너지지 않게 복부의 긴장은 어느 정도 유지하시고 up and down 갑니다. 중둔근 사용하시면서 천천히 엉덩이 옆쪽을 바늘로 콕 찌르는 느낌으로 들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발등을 당겨 얼굴 쪽으로 갖고 오는 side kick stretch까지 연결할게요. 가지고 오실 때는 엉덩이 오리 엉덩이 하시면서 가지고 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오금 사이에 공 끼워서 준비하시고 고관절 운동이에요. 마시고 내회전했다가 내쉬면서 고관절을 더 열어서 외회전, 내회전했다가 무릎을 천장 쪽으로 바라볼 수 있게 찌르시듯이 외회전 하시는 거. 고관절을 기름칠하듯이 마사지하고 있어요. 자, 이제는 side leg lift 자세로 갈게요. 먼저 오른손은 오 층 사다리 잡고 두 발목 사이에는 공을 끼워서 준비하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공을 천천히 위아랫발을 사용하시면서 굴려오실 거예요. 이때 공 빠지지 않도록 다리 사이로 공을 살짝쿵 조이는 거 잊지 마시고 옆구리 무너지지 않게 오른쪽 옆구리도 살짝 긴장 유지하시면서 복부를 같이 조여주세요. 이제는 bend and stretch로 연결합니다. 마시고 접었다가 내쉬면서 무릎 펴시기. 손까지 들어서 난이도 조금 더 올리세요. 옆구리 활활 불타올 수 있어요.
이제는 ladder를 등지고 앉을게요. 발목 사이에 공을 끼우고 준비. 마시는 호흡에 tabletop 내쉬면서 무릎 쭉 펴서 내 척추 J curve 만듭니다. 여기서 공까지 굴려오면서 single leg stretch로 연결. 자, 이제는 공이 빠지지 않게 공을 꽉 조인 상태에서 hip circle 연결할게요. 이때 내 척추 J curve 유지하시고 복부의 힘을 사용하셔야 하고 팔 힘으로만 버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 이제는 무릎 사이에 공 끼우고 single leg stretch 갑니다. 무릎 안쪽을 꽉 조이면서 공을 조여서 굴리는 거, 그게 포인트예요. 이제는 우리 스쿼트 갈게요. 저 골반의 높이 맞춰서 서주시고요. 한 무릎은 발의 top 위에 올려서 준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허벅지 안쪽 근육을 조이시면서 내려갈게요. 자, 이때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상체는 세우고 내려가 주세요. 이번에는 왼쪽으로 무게중심을 실어서 내려갈 거예요. 허벅지가 조금 타이트하게 아플 정도로만 내려가 주시면 돼요. 자, 이제는 마시고 내쉬면서 손을 위로 올렸다가 마시는 호흡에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내려오시기.
공을 크게 앞뒤로 가지고 오면서 서클 그려주세요.
여기서 홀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공 뒤에 두시고 크게 서클 그리면서 가슴 열고 스트레칭 해주시고 마무리. 뒤에 있는 영상은 오늘 했던 거 조금 빠르게 오 배속으로 돌려놓을게요.